뉴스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삼십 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이십 년의 경험과 실력과 노련함, 우리들 척추신경원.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에이지엠 Institute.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로컬 소식입니다. 조엘 홈스 캅 카운티 지방검사는 글린 카운티 대배심이 트라비스 맥마이클, 그렉 맥마이클, 윌리엄 브라이언 등 세 명을 지난 이월 이십삼일 이십오 세의 아모드 아베리를 악의적으로 살해한 혐의로 기소했다고 어제 발표했습니다. 이 세 명의 피고인들에게는 악의적인 살인, 중범죄 살인, 가중폭행, 무고죄 등 아홉 가지 혐의가 적용됐습니다. 악의적인 살인과 중범죄 살인은 유죄가 선고될 경우 종신형이나 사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홈즈 검사는 많은 사람들이 이번 사건을 인종차별에 의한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증오범죄 혐의를 적용해야 한다고 말하지만 주의회를 통과한 증오범죄 법안은 이번 사건에 적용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사건이 법안이 통과되기 전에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홈즈 검사는 연방법무부와 연락을 취했고 연방증오범죄 혐의를 검토하고 있다고 말해 여지를 남겼습니다.
흑인을 지구상에서 없애버려야 한다는 등 인종차별적 발언을 한 경찰관 세 명이 해임됐다고 에이비씨 방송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주 윌밍턴 경찰서는 최근 부서 내 정기 감사 중 경찰관 제시 무어와 케빈 파이너, 브라이언 길모어가 행동수칙을 어기고 부적절한 발언을 한 영상을 발견하고 이들을 해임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에는 파이너가 경찰서가 흑인들과 함께 무릎 꿇는 데에만 혈안이 돼 있다고 토로하고 남북전쟁이 벌어질 것 같고 자신은 준비되어 있다고 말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흑인을 학살할 것이라는 끔찍한 말도 하는데요. 남북전쟁은 흑인을 지구상에서 쓸어버리기 위해 필요했다는 말도 나옵니다. 윌밍턴 경찰서의 도니 윌리엄스 서장은 이들이 다시는 경찰이 되지 못하도록 노스캐롤라이나주 경찰훈련센터에 이들의 태도에 대해 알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 디즈니랜드 재개장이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 때문입니다. 디즈니 측은 어제 성명을 통해 주 정부가 최소 오는 사 일 전까지 재개장을 승인해줘야 하지만 아직 통보를 받지 못했다면서 놀이공원과 호텔 리조트를 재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디즈니랜드는 내달 십칠일 개장 예정이었지만 직원과 손님의 목숨을 담보로 도박을 한다는 비판을 받았고 노조가 시위를 준비하고 재개장을 반대한다는 청원까지 나오자 연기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플로리다 디즈니월드도 같은 압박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플로리다주의 코로나십구 환자 수는 지난 유월 이십일 하루에만 사천 명을 넘기더니 유월 이십삼일에는 하루에만 오천 명 이상 신규 확진자가 나오는 등 바이러스가 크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한편 디즈니월드 직원들은 청원 사이트 무브온에 재개장을 연기하라는 청원을 냈는데요. 현재 구천삼백오십 명이 서명했습니다.
조지아주 내 코로나십구 사태가 심상치 않습니다. 급기야 브라이언 켐프 주지사가 어제 동영상 담화를 통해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달라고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켐프 주지사는 조지아주의 확진율이 지난 일 일 십삼 퍼센트였던 것이 현재 팔 퍼센트로 낮아졌고 입원 환자 수도 안정적이라고 밝혔지만, 하지만 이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확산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케이샤 바텀스 애틀란타 시장도 어제 트위터를 통해 코로나십구가 아직도 우리 커뮤니티의 실제 위협이라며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확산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이기적이지 않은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바텀스 시장이 어제 공개한 일일 신규 확진자 그래프에 따르면 조지아주는 지난 유월 이십이일 하루에만 천팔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전날인 십구일에는 천칠백십 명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사월 중순 최고 기록이었던 천오백이십오 명을 훌쩍 뛰어넘는 것이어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제오 회 애틀란타 문학상을 공모합니다.
미국 동남부 지역에 거주하는 한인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미발표 신작 작품을 시 부문은 최대 다섯 편, 수필 부문은 최대 두 편을 우편이나 이메일로 팔월 삼십일일까지 보내시면 됩니다.
수상자에게는 대상 상금 일천 달러를 비롯해 상금과 상패 및 등단 증서가 수여됩니다.
제오 회 애틀란타 문학상은 제일 아이씨은행이 특별 후원합니다.
지구촌 소식입니다. 미국이 극단주의 무장단체 아이시스의 새 지도자 현상금을 두 배로 높였다고 에이에프피 통신 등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미 국무부는 이날 아미르 무함마드 사이드 압둘 라흐만 알마울리를 잡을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면 일천만 달러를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 압달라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진 알마울리는 지난해 시월 미국이 아부 바크르 알바그다디를 제거한 이후 아이시스 지도자 자리에 올랐습니다. 알마울리는 아이시스에 합류하기 전 구일일 테러를 일으킨 알카에다에서 고위 간부로 활동했던 인물인데요. 국무부에 따르면 알마울리는 이라크 북서부에서 야지디 소수민족의 납치, 학살, 인신매매를 주도하고 정당화하는 데 일조했고 일부 테러 작전을 이끌었다고 합니다.
서부 아프리카 베냉 앞바다에서 한국인 선원 다섯 명이 무장괴한에 납치됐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이십오일 온라인 매체 드라이어드 글로벌과 외교부 등에 따르면 현지 시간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사십 분경 베냉 코토누 항구로부터 약 백십일 킬로미터 떨어진 해상에서 참치잡이 조업 중이던 구백구십사 톤급 카노피 프론티어호가 무장 세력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가나 국적인 이 어선은 모두 삼십여 명의 선원이 타고 있었지만 스피드보트를 타고 접근해 배에 올라탄 무장 세력은 한국 선원 다섯 명과 가나 국적 선원 한 명 등 여섯 명만 납치해 나이지리아 해역인 동쪽으로 달아났습니다. 현재 납치 세력의 신원과 정확한 소재 등은 파악되지 않고 있으며 한국인 선원들의 안전 여부도 즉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재외국민보호대책본부를 설치하고 주재국 관계당국과 긴밀한 공조를 통해 조속한 석방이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남부 지역에서 최악의 홍수 사태가 발생해 수백만 명의 수재민이 발생하고 세계 최대 수력발전댐인 산샤댐이 붕괴할지 모른다는 소문마저 떠돌고 있다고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광둥, 구이저우, 광시장족 자치구 등 중국 남부 지역의 폭우가 이어져 팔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수재민이 발생했는데요. 구이저우성과 창장 하류 지역의 폭우는 이번 주말까지 이어져 피해 규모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자원관리 당국은 창장의 지류인 주장 등의 수위가 홍수 위험 수위를 넘어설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산샤댐이 붕괴할 것이라는 소문이 퍼지자 중국 당국은 끄떡없다며 반박하고 나섰는데요. 중국에서는 산샤댐을 포함해 서부 대개발 전략에 따라 추진된 경제개발이 환경 파괴, 인프라 과잉 투자, 지방정부 부채 급증 등의 문제를 낳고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애틀란타 인터넷 매체의 선두주자 뉴스앤포스트는 오랜 경험으로 축적된 노하우와 최근 도입한 최신 장비로 동영상 제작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남기고 싶은 각종 행사와 이벤트를 녹화하고 감동까지 그대로 전달되도록 편집해드립니다.
회사 소개, 제품 안내, 서비스 홍보 등 알려야 할 내용은 간결하고 임팩트 있게 전달해드립니다.
캠페인이나 동영상 시리즈 제작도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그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뉴스앤포스트 동영상 제작 서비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한국 소식입니다. 박한식 조지아대 명예교수는 최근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대남 군사행동 계획을 보류시킨 것과 관련해 문재인 대통령이나 청와대가 조속히 환영하는 담화를 발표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박 교수는 어제 뉴스앤포스트와의 통화에서 김여정 제일 부부장을 내보내서 문재인 대통령을 비판하고 험한 말을 하는 동안에도 김정은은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다면서 당시에 한국의 관계자들에게 문 대통령이나 청와대 대변인은 이번 사안에 직접 나서서 말하지 말라고 조언했었다고 말했습니다.
최고위 인사들 간의 소통의 끈을 놓지 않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박 교수는 최근 연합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김여정 제일 부부장의 거친 행동은 남한을 적대하려는 의도라기보다는 노동당 자체 내에서 김여정의 위상을 돈독히 하기 위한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김정은 위원장의 이번 보류 조치가 이를 반증하는 셈입니다. 한편 연합뉴스는 통일부가 북한이 돌연 대남 군사행동 계획을 보류한 데 대해 긍정적 신호의 출발이라고 평가하고 남북관계 개선을 위한 협의가 이루어지길 기대하고 있다고 오늘 보도했습니다.
조수의 도움을 받아 완성한 그림을 자신의 작품으로 팔았다가 재판에 넘겨진 가수 조영남 씨에게 무죄가 최종 확정됐습니다. 대법원 일부는 사기 혐의로 기소된 조 씨의 상고심에서 무죄로 판결한 원심을 확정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조 씨는 이천십일 년 구월부터 이천십오 년 일월까지 화가 송모 씨 등이 그린 그림에 가벼운 덧칠 작업만 한 작품 스물한 점을 열일곱 명에게 팔아 일억 오천삼백여만 원을 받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일 심에선 유죄 판결을 받았지만 항소심에서는 화투를 소재로 한 조 씨의 작품이 조 씨의 고유 아이디어에서 출발한 것이라는 점을 인정하면서 무죄를 선고한 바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 주년을 맞아 여야가 서로 다른 해법을 주장해 뚜렷한 시각차를 보였다고 연합뉴스가 보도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는 한반도의 평화를 반드시 실현할 것이라며 한반도 종전선언이 다시 추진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허윤정 대변인도 진정한 안보와 보훈은 평화라며 호국영령의 희생에 보답하기 위해 종전선언과 함께 항구적 평화시대를 열어야 한다는 논평을 내놨습니다. 미래통합당 김은혜 대변인은 말로 구한 평화는 진정한 평화가 아니며 힘의 우위가 동반되지 않은 평화는 허상이라는 것을 목도했다면서 강력하고 단호한 안보태세가 평화를 지키는 최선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국민의당 안혜진 대변인은 선조가 물려준 소중한 한반도의 평화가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와 함께 한 줌 먼지가 되고 목숨 바쳐 지킨 자유는 북한의 도발로 위협받고 있다며 호국 영령들이 가슴을 치고 통곡할 일이라고 논평했습니다. 정의당 김종철 대변인은 칠십 년 전 벌어진 동족상잔의 참담한 비극의 교훈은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된다는 것이라며 정부가 현명하게 새로운 길에 과감히 나서야 하며 무엇보다 북한이 숨고르기에 들어간 지금 남북 합의를 복원하고 지켜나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열린민주당 최강욱 대표는 평화의 길을 위한 노력은 남과 북, 세대와 진영을 초월하는 시대적 과제라며 아픔을 극복하고 대결의 역사에 마침표를 찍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 지금까지 뉴스브리핑의 홍성구였습니다.
최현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